사상이 바뀌어야 됩니다. 공장 있고 칙칙하고 어둡고 탁한 사상에서 밝고 환한 사상이 되어야 됩니다. 학장천, 삼락천, 감전천을 이어가지고 서울의 청계천처럼 만들어서 젊은 사람들이 구경오고 맛집이 생기고 온천천 카페거리처럼 인스타 카페가 생겨서 사진 찍고 연인들이 데이트하면서 사상을 찾아오고, 그래서 지역 상권이 살고 공장이 카페로 바뀌는 사상의 대혁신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흔 살 젊은 후보가 필요합니다. 젊은 후보가 젊은 감각으로 완전히 새로운 사상을 바꿔보겠습니다. 새로운 인물, 새로운 정치, 새로운 정책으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상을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